엠엘비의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이 벌써 한 달이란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빌어먹게도 저의 시간은 또 하염없이 잉여롭게만 지나갔는데요. 엠엘비에서는 반대로 전혀 잉여롭지 않은 갓생의 인생을 살아낸 선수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 중에서도 사월 한 달간 가장 야구를 잘했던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수는 각각 투수 다섯 명, 타자 다섯 명으로 나뉘며 선발 기준은 기록을 기준으로 뽑았으나 애매하게 걸치는 선수들의 경우 그냥 제가 느끼기에 가장 임팩트가 강했던 선수를 선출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호세 베리오스입니다. 한 달간 기록한 기록이 경이로운데요. 다섯 게임 선발 출장에 삼십 점 이 이닝 동안 자책점은 단 삼 점에 불과했습니다. 해서 베리오스가 기록한 이알에이는 영 점 팔팔입니다. 모든 투수 중 가장 낮은 이알에이를 기록한 선수였습니다. 베리오스의 피칭 특징을 좀 말씀드리자면 리그에 몇 안되는 슬러브를 던지는 투수입니다. 그리고 그 슬러브가 이 선수를 가장 빛내게 만들어주는 무기이기도 하죠. 올 시즌에도 구십사 마일 이상의 싱커와 슬러브의 환상적인 피칭으로 타자들을 요리조리 아주 잘 상대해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토론토의 에이스는 단연 이 극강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호세 베리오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월요일에 주간 베스트로 소개해드린 선수죠. 필라델피아의 히든 에이스 레인저 수아레즈입니다. 정말 사월 한 달간 보여준 그의 모습은 현대판 매덕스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섯 게임 동안 오 승을 거뒀고 사십일 이닝을 던지는 중 육 실점만을 내주며 이알에이 일 점 삼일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게임당 칠 이닝에 가까운 수치이며 실제로 팔 이닝 일 실점 도미넌트 피칭 한 번, 구 이닝 무실점 완봉승도 한 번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상당히 공격적인 피칭이 매우 매우 인상적이었는데요. 사십 개의 삼진을 잡는 동안 단 다섯 개의 볼넷만을 내줄 뿐이었습니다. 특히 올 시즌 체인지업이 정말 좋아졌고 그것을 활용한 피칭 디자인이 정말로 훌륭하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체력적인 부분만 뒷받침된다면 올해 사이영상을 노려볼 만한 피칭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오월에도 이 어마어마한 피칭 퀄리티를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월간 베스트 선수는 보스턴 레드삭스의 커터 크로포드 선수입니다. 개인 커리어 최고의 스타트를 보여줬습니다. 사월 한 달간 여섯 게임 삼십삼 점 일 이닝 칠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알에이는 일 점 삼오였고 삼십삼 이닝 동안 삼진을 서른네 개를 잡아냈습니다. 이 선수도 앞서 두 선수와 마찬가지로 리그에서 빠른 공을 던지는 축에 속하지 않습니다. 주무기 커터와 패스트볼의 무브먼트 차이를 활용해 타자들을 솎아내는 피칭을 하는 스타일인데요. 올 시즌 스위퍼를 주 레퍼토리에 추가하면서 그의 성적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커터와 스위퍼 그리고 포심으로 이어지는 베리에이션이 타자들로 하여금 정말 어렵게 만들고 있죠. 특히 세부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자들의 타구 생산성 억제가 정말 뛰어납니다. 즉 타자들이 크로포드 공에 정타를 맞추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올 시즌 보스턴의 보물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커터 크로포드 선수를 주목해보시죠. 네 번째 월간 베스트 투수는 좋은 팀 성적을 견인하고 있는 캔자스시티의 세스 로고 선수입니다. 여섯 게임 사 승 일 패 삼십팔 이닝, 이알에이 일 점 육육, 탈삼진 스물세 개, 볼넷 아홉 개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샌디에고에서 선발 전환 후에 좋은 활약을 보여주며 캔자스시티와의 좋은 에프에이 계약을 맺게 되었는데요.
작년의 호성적이 fluke가 아님을 시즌 초반 아주 작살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 역시 평균 구속 구십이 점 사 마일로 구속이 빠르지 않는 선수인데요. 앞선 투수들과 마찬가지로 아주 훌륭한 제구력과 변화구의 활용 능력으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던지는 구종이 무려 여덟 개입니다. 흘러나가는 슬라이더 계열, 역회전은 싱커 계열공 모두 아주 잘 다루는 몇 안 되는 재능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말 그대로 팔색조 피칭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어떤 하나의 구종의 쏠림 현상 없이 정말 골고루 사용을 하며 타자들을 요리해내고 있죠. 솔직히 강한 구위를 앞세운 괴물 같은 피칭도 재미있지만 그야말로 피칭이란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이런 피칭도 정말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변화구 마스터의 품격을 보이고 있는 세스 루고 선수의 이어지는 활약도 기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저의 선택은 샌프란시스코의 조던힉스 선수입니다. 조던힉스는 한 달간 여섯 게임 이 승 영 패, 삼십사 이닝 칠 실점, 탈삼진 스물일곱 개, 볼넷 열한 개를 기록하고 피안타율은 일 할 팔 푼 일 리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건 그 무엇보다 볼넷 개수죠. 올 시즌 시작 전에 조던힉스 소개 영상을 다룬 적이 있었는데 앞서 설명했다시피 이 선수는 커리어 내내 제구력이 가장 큰 문제였던 투수였습니다. 근데 올 시즌 그 문제를 선발 전환과 함께 아주 말끔히 해소시켰습니다. 선발 전환 첫 시즌이란 것을 감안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활약을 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앞선 투수들과 다르게 평균 구십육 마일, 최대 백 마일까지 던지는 빠른 싱커를 활용해 타자를 윽박지를 수 있는 투수입니다. 뿐만 아니라 올 시즌 본격적으로 던지기 시작한 스플리터가 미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칠십구 구를 던지는 중 단 한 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하며 그야말로 언터처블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죠. 첫 전환이니만큼 문제는 이제 체력입니다. 과연 그는 언제까지 이런 엄청난 활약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정후의 동료이니만큼 경기 볼 일이 많습니다. 조던 힉스의 피칭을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활약의 주인공입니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마르셀 오수나입니다. 여러가지 개인사로 인해 커리어가 그냥 꼬꾸라지나 싶었는데 작년에 사십 개의 홈런과 오피에스 영 점 구공사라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나서 올 시즌엔 더 미친 듯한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틀란타의 미친 타선 핵심 of 핵심으로 자리잡고 있죠. 올 시즌 현재까지 스물다섯 게임 구십육 타수 삼십일 타점 구 홈런, 오피에스 일 점 일이구, 타율 삼 할 오 푼 사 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월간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낸 것도 낸 것인데 타점도 나홀로 삼십 개를 넘기는 미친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타점 상황만 되면 미친 듯한 퍼포먼스를 보인다고 할 수 있을 정도죠. 아쿠냐와 올슨의 부진이 길어지면서 팀 배팅 파워를 잃을 수 있는 걸 그냥 혼자 하드 캐리하고 있는 오수나, 사월에 타자 베스트 탑 원입니다. MLB 왕입니다. LA 다저스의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이 위에 랭크됩니다. 시즌 초반 통역사의 도박 사건으로 심리적 어려움을 겪으며 잠시 부침이 있기도 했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왜 본인이 리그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인지를 스스로 다시 한번 증명한 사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물여섯 게임 백오 타수, 서른여섯 개의 안타, 십육 타점, 칠 홈런, 오피에스 일 점 공구팔, 타율 삼 할 사 푼 삼 리를 기록했습니다. 모든 타격 세부 지표에서 당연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음을 물론이고 타구 생산성의 거의 모든 지표에서도 리그 탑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여 기대 성적이 실제 성적보다 훨씬 높게 측정되고 있죠. 과연 어디까지 성적을 찍어낼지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수를 내려놓고 타자만 하고 있는 오타니는 과연 어떤 성적을 내는 것이냐라는 숱한 야구 팬들의 궁금증을 어떤 대답으로 응답해줄지 너무도 기대되는데요. 오월에도 엠브이피 페이스의 타격을 보여줄지 지켜보시죠. 또 한 명의 엠브이피 출신이죠. 엘에이 다저스의 천재 타자 무키베츠입니다. 천재 타자라는 말이 그냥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의 천부적 재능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도 번뜩였습니다. 스물여섯 게임에 출장해 백사 타수 삼십팔 안타 십오 타점 사 홈런 오피에스 일 점 영오오 타율 삼 할 육 푼 오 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극초반에 엄청난 홈런을 연속해서 때려내며 그 어느 때보다 쾌조의 시작을 했던 것을 비하면 쌓은 성적이 살짝 아쉽긴 했으나 그건 단순히 그냥 팬으로서 아쉽다는 것이지 베츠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유격 수비와 이루수를 오가며 리드오프 자리까지 수행하고 있는 그이기 때문에 가중되는 pressure가 어마어마할 텐데도 게임에서 흐름을 잡고 계속해서 팀 파워를 끌어올리고 있죠. 천재 타자의 엠브이피 시즌이 다시 한번 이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월의 타자 탑삼 무키베츠였습니다. 이 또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포수 살바도르 페레즈입니다. 로열스의 좋은 성적을 주도하고 있는 몇몇 선수 중 베스트라고 단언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포수라는 체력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포지션을 맡고 있음에도 엄청난 타격 재능을 뽐내고 있습니다. 스물여섯 게임 출장에 구십육 타수 삼십오 안타 이십육 타점 칠 홈런 오피에스 일 점 영오사 타율 삼 할 육 푼 오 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점이 높죠. 네, 알렉 봄 선수와 함께 오수나 선수 다음으로 리그 전체 이 위에 마크되어 있습니다. 앞서 나간 주자들을 아주 잘 먹어치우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수이니만큼 아무래도 리그가 지속될수록 성적이 떨어지는 폭이 위의 선수들보다 빠르고 가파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른세 살의 베테랑 포수가 자신의 위력을 과시하고 있는 건 상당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캔자스시티의 야구를 볼만하게 하는 타자 살바도르 페레즈였습니다. 역시 다섯 번째 선수는 뽑는데 고민이 될 수밖에 없네요. 월간 베스트 탑 오의 주인공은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거너 핸더슨입니다. 핸더슨은 이제 MLB 삼 년차가 되는 선수입니다. 실제적인 서비스 타임으로 본다면 작년이 첫 시즌이었고 올 시즌이 두 번째 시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워낙 재능이 출중하다는 평가가 줄을 이었기에 언젠간 성공할 것이다라는 게 전문가의 평가인 선수였습니다. 헌데 그 예상폭이 생각보다 빠르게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스물다섯 게임에 나와 백이 타수, 안타 서른한 개, 타점 스물두 개, 홈런 아홉 개를 기록했으며 오피에스 일 점 일공칠을 기록했고 타율은 삼 할 사 리였습니다. 홈런을 아홉 개나 때려냈죠. 시즌 전체 성적으로 보자면 트라웃이 열 개, 그리고 오수나 타일러 오니 선수와 공동 이 위 순위입니다. 아마추어 당시부터 인정받았던 파워 포텐셜이 빠르게 터져 나오는 듯해 보입니다. 다만 삼진율과 컨택률은 떨어지기에 출루율과 타율은 앞으로 계속해서 깎여 나가겠지만 장타력 하나만큼은 진퉁인 듯해 올 시즌 핸더슨이 몇 개의 홈런을 최종적으로 때려낼지, 그리고 종합적으로 어떤 기록지를 작성해 나갈지 궁금해지는 차세대 슈퍼스타가 될 깜냥이 보이는 선수입니다.
이렇게 투수 다섯 명, 타자 다섯 명을 선출해 사월 베스트 선수를 선출해 보았습니다. 엠엘비는 오늘도 내일도 달려나갑니다. 그렇기에 당장 기록도 수시로 변하죠. 과연 다음 오월에도 이들의 이름이 또다시 오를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어떤 선수들이 얼굴을 들이내밀지 오월 한 달도 엠엘비와 함께 해보시죠.